띠딩띵띵 똑똑. 야, 김뚜식 얼른 나와.
왜?
엄마가 가족들 저녁 산책 가자셔.
난 안 가.
아빠가 아이스크림 쏘기로 했는데?
아, 안 간다고.
뚜식아, 아빠가 초코 아이스크림 사줄게.
저 안 가요. 왜? 왜 산책 안 가? 혼자 있고 싶어요.
그냥 두고 와.
잠시 후.
김뚜식이 웬일이죠? 초코 아이스크림을 마다하고. 그러게, 걔가 똥을 마다하네.
아, 우리 아들 중이병 제대로 온 것 같아.
다음 날.
음, 음, 역시 엄마표 간장 계란밥 많이 먹었다. 어이구, 뚜식아 또 머리를 다시 감았어.
원하는 스타일이 안 나와서요.
대충 해. 우리 아들은 어디 내놔도 제일 자, 어? 제일, 어, 제일, 그, 제일. <laughs>
아, 진짜. 아, 구렛나루, 구렛나루가 없어.
김뚜식 중이병 정통으로 왔는데요. 아휴, 참. 띠디디디디. 뚜식아 안녕.
뚜식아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
뚜식아 서연이 왔어.
예.
어, 뚜식아 우리 떡볶이 사왔는데 같이 먹을래?
아니요.
뚜식이 왜 그래? 중이병 제대로 도짐. 아이쿠야.
그날 저녁.
요새 사과가 금사과야. 할아버지 먼저 드세요.
아이고, 역시 우리 뚜순이.
뚜식이는 또 안 나온대?
아유, 저녁 내내 방에만 박혀서 나오지를 않네. 아우? 아까 낮에 서연이 왔었는데 거들떠보지도 않던데요.
뭐? 뚜식이가 좋아하는 서연이가 왔는데?
얼씨구.
그래도 다시 한번 데리고 나와봐야 되지 않...
아유, 도와 도와. 또 침대에 퍼질러 누워서 핸드폰이나 보고 있겠지 뭐.
내 얘기하는 것 같은데? 아, 가족들이랑 어울리고 싶어 죽겠네, 그냥.
며칠 전.
나는 요즘 내가 왜 태어난 걸까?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 생각한다.
나는 자꾸 혼자 있고 싶어. 집에 가면 방에만 있게 돼.
너희도 다 그렇구나. 나도 엄마가 별 말씀 안 하시는데도 자꾸 짜증내게 되고. 아.
우리 아무래도 중이병인 것 같다.
뚜식이는? 뚜식이도 그렇지. 아? 나는 중이병이 아직 안 왔는데? 나만 왜 그러지? 좋겠다. 안 오는 사람들도 있대.
근데 태연이가 그러는데 중이병이 와야 키가 많이 큰다 했다.
진짜?
인터넷에서 봤다던데.
아, 나도 키 크고 싶은데 난 왜 중이병이 안 오냐고. 키 백팔십오까지 크고 싶은데. 아. 왜? 왜 산책 안 가? 혼자 있고 싶어요.
그냥 두고 와. 띠딕 띠딕 슉.
아, 초코 아이스크림! 꾸덕한 초코 아이스크림! 아, 머리를 몇 번 감는 거야. 스타일 괜찮았는데. 아, 아니야. 이렇게 해야 중이병 같지. 이렇게 하다 보면 반드시 중이병이 자연스레 올 거야.
뚜식아 우리 떡볶이 사왔는데 같이 먹을래?
아니요. 서연이 누나, 죄송해요. 서연이 누나, 저를 용서하세요. 제가 중이병만 걸리면 진짜 다시 누나한테 다가갈게요. 어, 누구 온다.
슉 똑똑. 뚜식이 금사과야. 진짜 안 먹을 거야?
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사과랬어요.
으이그 초저녁이라 괜찮아.
안 먹어요.
엄마 그냥 와요. 중이병 걸린 아들 뭐가 이쁘다고. 아유, 그럼 책상에 두고 간다. 슉.
아, 사과 먹으면 안 되겠지? 아, 진짜 왜 나만 중이병이 안 오냐고. 그냥 포기할까? 김뚜식. 아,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. 으, 저기요, 세상 모든 신님들, 저도 중이병 좀 오게 해주세요. 키 크고 싶어요.
안, 안.
어, 동만아.
뚜식아 아직도 중이병 연기하고 있어.
어, 키 크기 한번 힘들다.
아, 그거 태연이가 뻥이래.
뭐? 왜, 왜? 산책 안 가?
뚜식아, 떡볶이 먹을래?
뚜식아, 아빠가 초코 아이스크림 사줄게.
뚜식이 금사과야. 진짜 안 먹을 거야?
컷.
이쪽까지 봐주세요.